안녕하십니까. 브루스 리입니다. Backyard Book Reading입니다. 오늘 낭독해 드릴 책은 원전으로 읽는 후흑학입니다. 출판사는 인간사랑이고요. 지은이는 이종오, 중국 사람입니다. 편역은 신동준 씨이죠. 후흑술은 면후, 얼굴이 두껍다는 뜻이죠. 난세의 통치학, 심흑, 마음이 검다. 얼굴은 두껍고 마음이 검은 것을 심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후흑구곡, 얼굴이 두껍고 검은 마음으로 나라를 구한다. 그것이 후흑학의 목적입니다. 후흑학의 목적은 결국은 세상을 이롭게 하기 위한 것이다. 실력을 키운 후에 세상을 이롭게 한다. 그것이 후흑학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즉 홍익인간의 정신과도 상통하는 바가 있습니다. 후흑학 다시 설명드리면은 노자는 선진시대 제자백가 중 마치 곤륜산과 같은 존재이다. 모든 산맥이 여기서 뻗어났기 때문이다. 한비자는 동해와 같다. 동해와 같다. 수많은 강물이 모두 이곳에 모였다. 노자가 말한 것은 후흑학의 기본 법칙이고 한비자가 말한 것은 후흑학의 운영이다. 여타 제자백가는 개개의 강하 내지 산맥에 해당한다. 후흑학의 천리는 모두 여기서 나온 것이다. 자, 후흑학의 일 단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흑학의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가 있는데, 이것은 대개 이제 후흑학을 마스터한 사람들은 성인에 가까운 사람들이죠. 이분들은 네 가지 전략을 사용합니다. 공, 충, 붕, 농. 공, 마음을 비우고 오직 자기 실력을 연마하기 위해서 홀로 실력을 쌓는 단계죠. 와신상담이나 도광양회의 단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충의 전략을 사용합니다.
허장성세죠. 주로 국방과 외교의 분야에서 많이 사용하는 전략입니다. 그러나 끊임없는 역량과 역량 강화와 자기 실력 향상 없이는 허장성세는 곧 탄로나고 말고 결국은 무너지게 되죠. 끊임없이 실력을 갖춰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 다음은 붕의 전략입니다. 붕. 위험을 보이는 것이죠. 사람들 앞에서 위험, 말투에서. 그래서 큰 꿈을 품은 사람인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도 끊임없는 실력의 배양이 필요하겠죠. 또 필요하다면 또 농이라는 전략도 사용합니다. 미친 척 한다거나 어리석은 척, 그래야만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이 난세를 헤쳐나갈 수 있다는, 음, 난세를 헤쳐나갈 수 있다는 그 메시지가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자, 후흑학, 후흑의 제일 단계, 낯가죽이 성벽처럼 두껍고 마음이 숯덩이처럼 시커먼 소위 후여성장, 흑여매탄의 단계이다. 처음에는 낯가죽이 한 장의 종이처럼 얇으나 점차 밀리미터에서 센티미터, 미터 단위로 늘어나 마침내 성벽처럼 두꺼워진다. 마찬가지로 최초의 얼굴은 우유처럼 흰색인데 점차 회색, 검푸른색으로 변하다가 마침내 숯덩이처럼 시커멓게 되는 것이다. 이 단계는 사람들이 피하게 되죠. 파렴치한 인간으로 알아보기 때문입니다. 자, 후흑의 단계는 일 단계, 파렴치한 단계, 사람들이 피하는 단계의 연마가 필요합니다. 제이 단계입니다. 꼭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인간을 유익하게 하기 위한 이러한 전술을 배우는 것이죠. 마음을 수양하고 언행을 수양하는 단계입니다. 이 단계, 흔들림이 없어야 된다, 이런 말인데, 자, 이 단계는 어떤 것이냐. 낯가죽이 두꺼우면서 딱딱하고 속마음이 검으면서도 맑은 소위 후의경 혹은 흑일량의 단계이다. 낯가죽이 두꺼운데 능통한 사람은 당신이 어떤 공격을 퍼붓더라도 미동도 하지 않는다. 유비가 바로 이런 사람이다. 조조 같은 사람도 그를 어떻게 할 방법이 없었다.
유비의 경지에 이른 사람 제이 단계입니다. 최고의 경지는 아직 소개를 안 해드렸습니다. 최고의 경지 삼 단계입니다. 삼 단계. 낯가죽이 두꺼우면서도 형체가 없고 속마음이 시커먼데도 색채가 없는 소위 후의 무형, 크기 무색의 단계이다. 이 단계에 이르면 하늘은 물론 후세 사람들마저 후세 사람들마저 그 사람을 후흑과는 완전히 정반대인 소위 불후, 불흑의 인물로 여기게 된다. 불후, 불흑의 인물로 여기게 된다. 그러나 이런 경지는 도달하기가 어렵다. 성인의 경지죠. 불후, 불흑의 경지. 여러분도 실력을 쌓고 많은 독서를 통해서 또 사색을 통해서 또 글쓰기를 통해서 불후, 불흑의 단계에 이르기를 제가 기원하겠습니다. 자, 저자 소개입니다. 신동준, 고전을 통해 세상을 보는 눈과 사람의 길을 찾는 고전 연구가이자 평론가이다. 고전에 대한 해박한 지식과 탁월한 안목의 열정이 더해져 고전을 현대화하는 새롭고 의미 있는 작업을 계속 진행하고 있으며 이러한 작업의 일부를 정리해 책으로 펴내고 있다. 대략 사십여 권에 달하는 그의 책은 출간 때마다 화제를 불러일으키며 많은 독자에게 고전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심어주고 있다. 그러니까 고전 평론가 고미숙 선생과 겨루어도 손색이 없는 그런 인물이겠군요. 그런 사람, 그런 분이겠습니다. 바로 신동준 씨. 자, 들어가는 글입니다. 잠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자 이종호는 젊었을 때 손문이 세운 반청혁명 조직인 동맹회에서 활약했다. 천구백십일 년 신해혁명 후 국민정부의 관원과 사천대학 교수 등을 역임한 뒤 자유기고가로 활동하다가 천구백사십사 년 종전을 앞두고 세상을 떠났다. 그가 사상 최초로 거론한 후흑이라는 용어는 면후화, 얼굴이 두껍다, 심흑, 마음 심자를 써서 거물흑자, 심흑, 마음이 시커멓다, 면후와 심흑을 합성한 말이다. 후흑학.
이는 대략 뻔뻔함과 음흉함으로 번역할 수 있다. 뻔뻔함과 음흉함. 뻔음이군요. 뻔음. 뻔음. 많은 사람들이 그의 후흑학을 대략 뻔뻔함과 음흉한, 음흉함을 토대로 한 처세학 정도로 이해하고 있으나 이는 후흑학의 취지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수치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이러한 실력과 경지를 터득해서 세상을 이롭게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만 에, 각자 도생이나 만인에 대한 만인의 투쟁에 베이컨이 얘기한 대로 그러한 비극 상태를 면할 수가 있겠죠. 후흑을 깨달은 후에는 세상을 이롭게 하는데 돈이나 물질, 권력, 지식, 문화, 예술, 철학, 종교 등을 사용해야만 진정한 후흑학의 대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시간이 조금 더 있습니다. 후흑학, 후흑술이죠. 결국은 궁극적인 목적은 후흑구국이다. 이종호가 후흑학을 쓴 것은 마키아벨리가 조국인 피렌체 공화국을 교황국, 교황과 외국의 부당한 간섭으로부터 독립시킨 후 이탈리아 반도 통일의 주인공으로 만들기 위해 군주론을 저술한 것과 같은 취지이다. 동양 전래 제왕학에 기초한 소위 통치학을 역설해온 필자가 그의 후흑학을 단순한 처세학이 아닌 난세 통치학으로 이해하는 이유다. 자, 여기 군주론 The Princess가 아니고 Prince죠. Prince. Prince. 원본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Prince, 군주론. 군주론도 역시 군주만을 위한 것은 아니죠. 약자를 위한 처세술과 통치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군주에게는 통치술, 일반 백성들, 서민들, 국민들, 일반인들에게는 그것이 약자의 처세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군주론에서는 약자일 때는 후흑학에서 제일 단계, 공의 단계가 있죠. 실력을 연마라. 쥐죽은 듯이 산속이나 집안에 숨어서 실력을 갈고 닦고 무예를 갈고 닦는 단계, 공의 단계. 바로 그 약자들을 위한, 그래서 군주의 칼날을 피할 수 있다 하는 것이 군주론의 또한 핵심입니다. 그래서 폭군을 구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폭군의 칼날을 피하고 살아남아야지만 성공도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것이 군주론의 또 하나의 핵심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 점에서 공의 단계는 바로 군주론의 핵심과도 상통하는 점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브루스리였습니다. 오늘 낭독해드린 책은 후흑학. 책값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만 오천 원. 거금 이만 오천 원. 자, 바로 이 책입니다. 두툼하죠? 거의 팔백 페이지에 가깝습니다. 팔백은 좀 안 되는군요. 칠백 페이지가 조금 넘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브루스 리였습니다. 완연한, 완연한 봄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랜만이었어요. 이렇게 뵙게 된 것이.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공유 부탁드립니다. 자, 갑시다. 구독자 천 명 시대로 갑시다. 감사합니다.